안녕하세요. 대형 중고화물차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 금일 소개드릴 차량은 파비스 후축 윙바디 차량인데요. 축간거리를 늘려서 십 미터 이십 나오는 윙바디 차량입니다. 차량 보시면 무진동 차량입니다. 뒤에 스프링이 달려있지 않고 무진동 에어 서스펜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십삼 년식이다 보니까 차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차량 외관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고요. 차량 실내 제원을 보자면 윙 길이가 십 미터 이십, 높이 이 미터 칠십, 폭이 이 미터 사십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톤수도 증톤이 많이 된 차량이고요. 십일 점 오 톤 이상으로 지금 증톤이 되어 있고 당연히 오토 차량입니다. 한성 쓰리축에서 축을 올렸고, 그리고 하부 이렇게 보시면 이십삼 년 형식이니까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토 차량이고 마력은 삼백이십오 마력. 실내 보시면 뭐 에어컨 장착 당연히 되어 있고요. 무시동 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풀옵션인 차량입니다. 블랙박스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차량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 주행하였고요. 당연히 오토 차량이라고 아까 말씀드린 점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량 금액이 궁금하실 텐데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 저희가 매매를 하고 있고, 거의 신차 수준이기 때문에 차량 바로 운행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당일 출고도 가능하고 시운전까지 가능하니 혹시 유튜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 영맨트럭 이영민에게 연락 주셔서 차 실매물 한번 확인해 보시고 직접 계약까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고요. 파비스 후축 윙바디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